안녕하세요, 구해줘카즈 김영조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네요. 추워졌다가 다시 따뜻해지는, 눈이 부실 정도로 날씨가 굉장히 따뜻합니다. 오늘 특별한 고객님께서 방문을 해주고 계십니다. 잠깐 여기 살짝 영상 한번 띄워드릴 텐데, 그때는 이제 5번째 소개 방문을 해서 아베오 차량을 구매하셨던 고객님의 친구분이셨는데 1년 전에 오셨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며칠 전에 소개시켜 주신 고객님께서 또 연락이 주셨는데 사고로 인해서 폐차를 시켰다고 하시더라고요. 몸은 다행히도 안 다쳤다고 하시는데 당장 차가 또 필요로 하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방문을 해주고 계시는데 오늘까지만 하면 이제 8번째 소개 방문이 될 것 같습니다. 고객님께 8번째 소개 방문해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객님 또 만나 뵙고 오늘도 좋은 차로 한번 출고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I'm on the road.
앞범버 도장을 한번 했네요. 앞범버는 도장을 한번 했습니다. 여기 디텐더까지 다 들어갔네. 지금 보시면 여기 경계선 보이시죠?
여기 이상해 느낌이.
이게 도장이 들어간 거예요. 단차도 지금 보면은 좀 심해. 여기가 올라와 있죠. 트렁크 여기 살짝 떴죠.
네. 그러네요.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는 정상이에요. 뭐 이쪽에 접촉이 있을 확률이 높은 거죠.
네.
네, 유차는 그냥 제와도 여기서 그냥 패스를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네. 하단 쪽이 젖어 있는 거 보니까 이 파이프가 저 파이프가 젖어 있네요.
그러네. 저게
저 안쪽에 젖어 있는 게 좀 보이긴 해요. 오일팬이에요. 지금 이렇게 세워져 있는 게 수직으로 보이시죠?
네, 보여.
근데 얘는 안 젖어 있고 하단이 젖어 있잖아요.
예, 밑에 뭐 흐르는 적 있어요.
그렇죠. 얘는 개인적으로는 아쉬운 차량입니다. 일단은 바로 패스를 하시죠.
네. 네.
Make a move, baby, you got nothing to lose. Give me that, give me that.
이제 후보 차량 세 번째는 모델이 바뀌었습니다. LF 쏘나타 하이브리드 2.0 프리미엄 스페셜입니다.
2점.
일단 옵션이 썬루프 뺀 풀옵션입니다. 17년형 모델이고요. 키로수가 이제 10만 7,830km 주행한 완전 무사고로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앞범버 정도는 도장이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라이트 같은 경우는 살짝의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네. 네. 그 물새는 적은 없는 것 같고. 네.
여기 보시면 이런 거는 살짝 스크래치가 있고, 스킵 차거나 뭐 깨져 있는 건 없네요.
예, 그런 거는 뭐. 네.
네, 깨끗하네요. 데이라이트는 뭐 없고 스킵 차거나 깨진 것도 없고요. 일단 조석은 휠기스가 하나도 없습니다. 디스크 로터 상태도 말리부랑 동일 연식인데도 얘는 녹이 없어요.
예.
그리고 패드는 이 정도면은 많이 남았네.
녹이랑.
외관은 흠잡을 게 없네요. 잡고 싶어도 없어요 얘는. <laughs> 여기 보시면 배출가스 스티커, 배출가스 관련 표지판 보이시죠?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없으면 무조건 교환입니다. 실링도 맞고, 이 면도 한번 문질러 보세요.
네, 깨끗해요.
매끈매끈하고 휀다 볼트 풀린 자국 없이 깨끗하고요.
문제 없어요. 네.
냉각수 뭐 이런 호스 라인도 지금 보시면 깨끗하고 하이브리드라서 엔진 오일이 노래요.
물이 없어서.
이 정도도 교환을 하셔야 된다. 깨끗해도 교환을 해야 됩니다.
네.
아시죠?
네.
얘도 양이 충분히 있는지 봐야 되거든요.
네.
정확하게 있죠.
네.
그리고 얘는 색깔이 달라요. 하이브리드 냉각수는 약간 핑크빛 보랏빛 나죠.
네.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 이 정도 키로 쓰면은 교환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새 거네. 네.
깨끗하고 냉각수도 색깔이 좋고 깨끗합니다.
네. 냉수가
와, 트렁크도 보시면
네, 얘도 엄청 깨끗해요, 지금 뒤에. 장기스가도 없어요.
<laughs> 와, 트렁크 진짜 깨끗하다. 트렁크 면도 깨끗하고 실링도 맞고 볼트 풀린 자국이 전혀 없습니다.
나는 그거는 근데 안
깨끗하고요.
내 트렁크 남겨.
일단 딱 보셔도 건조합니다. 먼지 정도밖에 없고 전혀 사고 수리도 없습니다.
네.
그리고 얘는 곰팡이 피면 여기에 다 피겠죠?
네.
냄새도 많이 나고.
네. 깨끗하게. 일단 흡음재가 젖어 있어야겠죠, 일단.
깨끗하네요. 그렇죠. 여기도 보시면 와, 보통 현대기아가 여기가 부식이 기본적으로 많이 생기거든요. 일단 부식도 없고 사고 수리도 전혀 없습니다. 뒷펜더도 보시면 여기 실리콘도 순정이 맞습니다.
네. 네, 뜯은 흔적 없어요.
깨끗하고요. 전혀 뭐 도장 자국, 용접 자국도 없고 깨끗하네요.
네, 없어요. 네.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그리고 바로 미션 한번 볼게요. 기어봉도 원래 여기 눌러야 되는데 이것도 바꿔놔 여기서 눌러야 되네요. 락을 눌러서 후진. 자, 커튼 내려가죠. 뒤에.
아!
네, 전방 센서.
네, 전방 센서 있고요.
자, 드라이브. 자, 드라이브 넣었을 때 어떠세요? 앞뒤로 들어간 느낌이 안 나죠? 그럼 종합적으로 봤을 때 저도 이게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차가. 네.
네, 저도 한번 시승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보험 이력 먼저 조회하고 특이사항 없으면 이제 보험 가입하고 시운전 해보도록 하시죠.
Testify the motion, loving is devotion. All I want, all I want, all I want is satisfaction. So make a move, baby, you got nothing to lose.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good reaction. Gonna make it right, little like an offer I can't refuse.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laughs> 아, 일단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고객님께서는 또 특별하신 고객님의 소개를 보게 되셨고, 고객님은 심지어 두 번째 방문이시고 친구분께서 여덟 번째 소개 방문을 해주셨어요.
네.
오늘 저희가 앞에 첫 번째, 두 번째는 말리부 차량이었고 마지막 차량은 쏘나타 하이브리드 차량을 비교해서 지금 구매하신 차량이 쏘나타 하이브리드입니다.
네.
세대를 비교하고 어떤 점이 딱 보셨을 때 좋으셨나요?
영상 초기에도 누유 얘기도 했지만 그것도 없었고, 그 다음에 전에 봤던 애들은 단차가 있다는 거는 일단 출고 시에는 없었을 거 아니에요?
네.
뻔하죠. 어디서 뭐 박았다거나 아니면 밀려서 그렇게 단차 생긴 건데, 쏘나타 같은 경우는 그런 거 없었으니까 깨끗하고 뭐 엔진 상태 괜찮고 시운전했을 때 괜찮고 뭐 그래서 샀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아, 그러셨어요?
네.
저희 구해줘카즈는 두 번째 방문을 해주셨잖아요.
네.
그때 뵀을 때랑 벌써 1년이 넘었거든요.
네.
오늘 방문을 하셨을 때 비교가 되실 것 같긴 해요.
네.
있으셨나요?
그때보다는 조금 더 자세해졌어요. 그때 당시에는 트렁크 사고 흔적 확인하시는 거 그때는 똑같았거든요.
네. 네네네.
근데 엔진룸 보신 게 좀 더 꼼꼼해지셨어요.
네.
지금은 내장재 퀄리티 보시고 지금 옛날보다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처음 구매하시고 또 두 번째 방문하기도 어려울 수는 있어요. 그래도 또 이렇게 믿고 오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 인사 드리고 싶고, 고객님도 직장 동료분들이나 친구분들도 계실 텐데 저희 업체를 소개시켜 주실 만한 업체인지.
네. 차 필요하다면 충분히 저는 괜찮다고 봐요.
네. 네. 네.
왜냐면 제가 여기서 차를 지금 두 번째 사잖아요.
네네네.
저는 제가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아니면 지인을 웬만하면 잘 안 소개시켜줘요.
네네네.
왜냐면 내가 안 해본 거 가지고 나한테 소개시켜줄 그런 성격이 아니어가지고.
네네.
근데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는 차를 잘 몰라도 여기 분들이 알려주세요. 차를 잘 몰라도 겁먹지 않고 와도 되긴 해요. 차에 대한 지식이 좀 있으면 좀 더 도움이 될 거긴 한데 적어도 여기 와서 눈탱이 <laughs> 맞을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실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오늘 느끼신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 안전운전 하시고요. 운전을 하다가 사고 내서 저처럼 오지 마시고 이렇게 차 바꿀 때 돼서 새 차도 한번 사보고 싶다 이러면 일단 한번 들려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희 어디 업체죠?
네, 구해줘카즈입니다.
<laughs> 구해줘카즈 화이팅!
구해줘카즈 화이팅!
감사합니다.
Design. You look just like you fell down from the sky. Yeah, you're on another level. You got something.